안녕.
안녕.
아,
오늘은 뭘 먹을 거예요?
짜장면. 네,
숫자 한번 세보세요, 하랑이가.
두 개, 두 개, 셋, 넷, 응, 어,
와, 뒤에 이거 게임도 있어. 게임도 있어. 게임 할 거야? 그래. 좀 이따 나중에 게임 해보고 몇 개인지 숫자 세봐요.
응. 하나,
여기 올려봐요, 이렇게.
둘, 셋, 넷, 다섯,
아, 이 옆에 세 개 너무 많아요. 위험해. 여기도 세 개다. 몇 개 먹을 거예요?
두 한 개.
저 한 개. 아빠는?
아빠는 두 개.
아빠 하나, 아빠도 하나.
하나.
한번 먹어보자. 그 안에.
나 할래. 내가.
응, 아빠도. 그 안에 살 잘 뜯어야 돼, 그거. 그게 더 중요해. 그냥 얘는 물 붓고.
왜 다 뜯었어?
야, 다 뜯으면 안 되는데. 에이. 이만큼 남겨놔야 되는데. 괜찮아.
먹고요.
그럼 네가 이거 먹을래?
응.
그래, 안 스프 넣어드릴게.
아빠 이거 먹.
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남들 다 먹는 뽀로로 짜장면 한번 먹어봐요. 야, 안녕.
나 한 입 먹어볼래.
아. Nope.
됐어, 먹을게.
자, 이거 치우고.
오, 맛있겠다.
맛있겠다. 뜨거우니까.
하랑이 막 클로즈업 했어 지금. 엄마도 먹어. 엄마 아직 안 먹어. 어때?
무슨 맛이야?
짱나는.
짜장라면 맛이야? 우와.
너무 뜨거워.
뜨거워서?
뜨거우니까 호호호 불어서 먹어야 돼.
뜨거우면 어쩔 수 없어.
엄마도 먹어볼게.
뜨거워.
순하다는데 어때?
여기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
아이들 먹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짜지 않고,
순하고
순하고,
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.
양도 적당하고.
간식으로 딱인데?
와, 하랑이는 맛 어때?
진짜 매워. 엄청 맛있어. 뭐 어떡해, 이거.
괜찮아.
흘렸어?
엄마 닦아줄게. 괜찮아요.
흘린 건 닦아줄게, 걱정하지 마.
와, 진짜 맛있다.
나 여기 할 거야. 이렇게 할 거야.
국물 한 입. 와.
하랑이 몇 번 안 끊어지는 것 봐.
이로 끊어주세요. 어때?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? 하랑이 짜장라면 좋아하죠, 원래. 원래 어떤 짜장라면 먹었었지, 우리?
매운 짜장면.
매운 짜장면 먹었었어? 엄마가 냄비에 끓여줬었지?
응.
어른 짜장면 먹었었지, 그동안.
응.
근데 이건 애들 짜장면이래.
뽀로로 짜장. 쪽 빨아.
엄마, 어린이 짜장면이 맛있지.
그 흘린 거 꼭 먹어야 돼?
어.
<laughs>
아, 뜨거워.
이거 천천히 먹어. 후후후 불어서 먹어.
엄마 왜 안 먹어?
음료수도 줘도 돼요?
응.
먹방.
자, 음료수도 같이 드세요.
아빠?
우와. 너무 순하다.
엄마 왜 아빠는 안 먹어?
아빠 먹잖아.
아니, 음료수.
응. 네 음료수야. 아이캐 거잖아. 응, 맛있다. 너 진짜 맛있게 먹는다, 근데.
하랑이?
어. <laughs> 하나도 안 들어갔어. 우리 김하랑이.
아빠 나 배불러.
<laughs>
그만 먹어.
억지로 다 안 먹어도 돼.
엄마 왜 TV 봐, 엄마?
엄마?
응.
TV 보려고.
나도 TV.
아니야, 니 거 안 보고 엄마 거 좀 보려고.
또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.
음료수.
다시, 다시.
안녕.
맛있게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다음에 또 봐요.
다음에 또 봐요. TV 보자.
안녕.
TV.